지금은 기차역 안에 있는 카페예요. 오늘 촬영이 서울에, 서울에서 하는 거라 어, 지금은 서울 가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이십 분, 십오 분 정도 남아서 커피 좀 마시다가 타려고 합니다. 우리 기차에서 봅시다. 안녕.
우리 열차는 신탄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신탄진역 내리시는 문 왼쪽입니다.
서울 도착. 이제 친구 있는 역으로 지하철 타고 갈 거예요. 와, 진짜 추워요.
신도림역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에.
This is
재미없다.
이제 다시 집에 가려고 서울 터미널 왔어요. 친구랑 같이 집에 갑니다. 피곤해요.
어쩌라고요.
<laughs>
나 안 보이잖아. 음, 안 보이면 됐지 뭐. 집에 가서 마라탕 먹을 거예요. 마라탕, 마라탕탕. 네.
친구가 마라탕에 음료수랑 마라탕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겠대요.
넌 또 찍고 있냐?
그럼.
에휴.
음, 너가 사주는 거야? 아, 사준다고. 그럼 비싼 거 먹지. <laughs> 그럼 비싼 거 먹었지. 제발 다 <laughs> 그렇다면. 아싸? 돼지니까 돼지가 먹어. 야. <laughs> 어이없네. <laughs> 아무도 너한테 얘기 안 했는데 혼자 찔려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밖에 나왔어요, 친구랑. 그러면 밥 먹으러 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얹고 안 보이네. 머스터드 라인 해서 꼭 찍어서. 김치 필라프. 짜잔.
밥 먹고 카페 왔어요. 여기 음료랑 디저트 비주얼이 엄청 예뻐서 친구 데리고 왔습니다. 짜잔, 대박이죠? 그러면 고르고 올게요.
음, 디저트 나왔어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이게 로즈몽 라떼. 자몽 들어가 있는 거. 이게 딸기 레어 치즈케이크 위에 딸기 올라가 있는 케이크. 이게 설리라떼. 안에 손가락 쳐봐. 생딸기가 들어가.
맛있게 먹을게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친구는 시그니처 음료를 시켰는데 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다 먹었네요. <laughs> 친구 이제 집에 보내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딱 봐도 누워있는 게 티가 나죠? 오늘은 일찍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남은 시간, 남은 주말 푹 쉬고 평일 브이로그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